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김건희 일가의 동업자다. 네, 김충식이를 내일 첫 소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네, 양흥 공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사업가 김충식 씨를 이제 처음 소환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거 아주 기가 막힌 그러한 사건인데요. 네, 양평 공리 일대에서 아파트 개발 사업을 벌리면서 개발 분담금 면제 등 특혜를 받았다라는 의혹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김충식은 최은순의 동업자로 알려진 인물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상당히 가까운 에, 그러한 에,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김충식, 네, 이자에 대해서도 이제는 진실을 밝혀야 할 때가 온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강력한 수사가 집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